네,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느헤미야 5장 19절 말씀을 오늘 본문 말씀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느헤미야 5장 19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아멘. <clears throat> 2013년 작년 한 해를 뜨겁게 달궜던 베스트셀러 가운데 일일 일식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나구모 요시노라라고 하는 일본의 그 유명한 분이 저술한 책인데, 오래 살려면 적게 먹어라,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이제 이 책이 나오고 나서 굉장히 화제를 일으켰던 것은 이 책에서 주장하는 오래 살려면 하루에 한 끼만 먹어라 뭐 이런 내용에 대해서 맞다 틀리다 이렇게 갑론을박이 있으면서 이 책이 사실 더 유명해졌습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어떻게 먹고 또 어떻게 조절해야 되는지 이렇게 말하는 점에서는 옳은데, 과연 하루에 한 끼만 먹는 게 좋은 거냐, 아니면 두 끼, 세 끼 또는 네 끼 뭐 이렇게 먹는 게 좋은 거냐, 이런 얘기에서 논란이 있었는데, 어떤 얘기든 간에 저는 이 책 속에서 제가 관심 있게 보는 것은 우리 몸에 시트루인이라고 하는 유전자가 있습니다. 이 유전자는 우리 몸에서 우리가 어려울 때 깨어나는 유전자입니다. 이 시트루인 유전자라고 하는 것은 어느 때는 우리 몸에서 이 시트루인 유전자가 활성화되는데 이 유전자가 많으면 우리가 비만이 되는 거고, 우리가 유전자가 활성화되면 몸이 비만해지지 않는 거죠. 이게 많아지면, 시트루인이라는 유전자가 많아지면 비만 유전자가 없는 거고, 이게 이제 적으면, 시트루인이라는 유전자가 적으면 우리 몸이 비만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트루인 유전자를 많이 나오게 해야 되는데 그것은 음식을 적게 먹으면 스스로 우리 몸이 지금은 비상이다, 문제가 있다 해가지고 이 유전자가 많이 저절로 생겨서 비만을 억제하고 그리고 우리가 장수하게 되고 오래 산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저는 어떤 게 맞는 건지, 저는 딱 배꼽 시계가 정확하기 때문에 딱 12시에 또 저녁 6시에 늘 아침에 뭐 한 7시에 꼭 뭘 먹는 습관이 있어서 많이 먹진 않지만 꼭 그 시간에 먹어야 되는데 저보고 이렇게 살라고 그러면 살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한 가지 저는 이 책을 보면서 동의하는 것 하나는 있습니다. 우리 몸의 체질을 바꿔야 된다. 그거는 분명히 저는 동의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비만 유전자가 지금 내 몸에 가득한데 그걸 그냥 놔둔 채 내가 건강하고 오래 살 수는 없다는 거죠. 그 유전자를, 체질을 바꿔야 되는, 나쁜 유전자를 좋은 유전자로 바꿀 때 건강한 것은 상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연초에 이렇게 지금 특별 새벽 기도를 하는 이유 가운데 하나는 우리의 체질을 바꾸는 거예요. 육체적이고 습관적이고 감정과 이성에 따라가던 우리의 체질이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와 또 순종과 겸손과 이렇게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체질로 바뀌어지는 새로운 사람을 만들기 원하여 우리가 오늘 이 새벽도 여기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금년은 건강한 유전자로 바뀌어지는 체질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이제 느헤미야는 여러 가지 그 어려움들을 이겨내면서 계속 무너진 성을 재건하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특별히 보면 오늘 성경 이제 느헤미야 5장으로 넘어가면 느헤미야가 안팎의 적을 만납니다. 이 적이라는 것은 내부의 적이 있고 외부의 적이 있는데, 이 지금 느헤미야가 만난 외부의 적들은 어제 제가 설교한 내용 가운데 하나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쟁의 위협을 주는 그런 적들은 외부의 적들이에요. 지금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게 되고 그걸 다시 무너진 성벽을 만들면 이스라엘이 위협적인 존재가 될 테니까 그걸 못하게 자꾸 막는 주변의 그런 부족 국가라든지 주변의 여러 이스라엘 외의 그런 사람들이 위협적인 존재죠. 늘 와서 뭐 느헤미야에 보면 느헤미야를 그 고사시키기 위해서 주변이 연합군을 형성하기도 하고 또 느헤미야에게 시비를 걸어서 전쟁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계속 많아집니다. 그런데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외부의 적을 만나면 오히려 그게 전화위복이 될 때가 많아요. 지금 느헤미야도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외부의 적들을 만나니까 그게 오히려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로 만드는 전화위복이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누가 이렇게 가족을 공격하면 서로 형제끼리도 또는 부부끼리도 별로 이렇게 사이가 안 좋다가도 누가 가족이 외부 사람한테 공격을 당하면 이 사람이 자동적으로 뭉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느헤미야도 외부에서 공격을 당하고 외부에서 자꾸 전쟁의 위협을 당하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더 단결하고 하나가 되는 계기가 되었어요. 그래서 어제 뭐 얘기했죠? 느헤미야가 한 손에는 무기를 들게 하고 또 한 손에는 장비를 들고 열심히 일을 하게 만들었다. 그게 외부의 적들과 대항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연스럽게 하나로 뭉치는 장면을 소개한 거예요. 근데 또 하나 문제가 생겼어요. 그 외부의 적들은 그렇게 해서라도 이기면 되는데 문제는 내부, 자기들 안에 다툼이 생겼을 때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여러분, 외부의 적이 생기면 대동단결하고 일치하고 단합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지만 내부의 적이 생기면 이거는 굉장한 분열과 다툼이 생깁니다. 왜 내부에 적이 생기게 되었느냐? 이런 거죠. 이스라엘이 지금 바벨론의 포로가 되고 그리고 오랜 세월 동안 경제가 불황 때문에 또 사람들이 뭐 먹고 살 만한 그런 여건이 없으니까 요즘으로 말하면 취업도 안 되고 노동과 고용의 불안 뭐 이런 것들이 오랜 시간 동안 되다 보니까 많은 가정들이 경제적 어려움을 겪게 됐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먹고 살기 위해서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을 처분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농사 짓던 시대니까 제일 팔기 좋은 게 뭐 땅이라든지 밭 이런 것들을, 포도밭 이런 것들을 팔게 됩니다. 그것도 안 되면 살던 집을 팔아서 사람들이 먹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과정 속에서 먹고 살기 위해서 할 수 없이 재산을 처분하는 과정에서 이게 파는 사람도 있지만 팔지 않고 저당을 잡히고서 빚을 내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빚이라는 것은 잘 돼서 갚아야 되는데 저당 잡고 일단 빚을 내서 급하니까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지만 갚지를 못하니까 결국은 나중에 빚쟁이들이 어떻게 하느냐, 뭐 저당 잡힌 집을 빼앗고 땅을 빼앗는 건 물론이고 자녀들을 데려다가 노예로 팔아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제일 서러운 게 우리가 가난할 수는 있습니다. 우리가 못 먹고 힘들게 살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남들의 가난을 이용해서 남들의 약점을 이용해서 자기가 부유해지려고 하거나 남들의 약점을 이용해서 그것을 이익으로 치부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이 건강하지 않은 사회예요. 나는 우리 교인들 가운데 남을 아프게 하고 남의 약점을 들춰내서 잘 되는 사람이 없기를 바랍니다. 그건 하나님이 원하시는 축복이 아니에요. 남을 안 되게 해서 남을 피 흘리게 해서 내가 웃을 수 있는 건 저주예요. 그건 반드시 심판을 받아요. 남을 아프게 하면 안 돼요. 근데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가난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이용해서 그들을 착취하고 같은 민족 안에서 지금 다 이스라엘이 위기인데 그 어려움 속에서 백성들의 가난을 이용해서 고리대금업을 하고 사람들을 노예로 팔고 인신매매하고 이런 못된 사람들이 이스라엘 내부에 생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원래 이스라엘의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율법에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 동족에게 돈을 빌려줄 때는 이자를 없이 빌려줘야 되거나 아니면 아주 그 세율이 낮은 그런 돈을 빌려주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느헤미야 시대에는 고리대금업을 하는 거예요. 남의 다급함을 이용해서 고리의 이자를 받고 치부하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었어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어떤 가정에서 대대로 내려오는 그 땅은 절대로 팔 수 없게 돼 있어요. 그 왜 그러느냐? 마지막 최소한의 먹고 살 수 있게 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마저도 팔면 먹고 살 길이 없으니까 최소한 그가 가지고 있는 땅은 절대로 팔 수 없도록 율법에 그렇게 금지해 놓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요즘 말로 말하면 현대인들이 왜 최저 생계비 같은 거 있죠. 우리가 생존하기 위해서 최저 생계비를 보장하는 것처럼 율법에도 최소한의 땅은 갖게 하고 먹고 살게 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경제 법칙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율법을 무시하고 이런 최소한의 먹고 살아야 될 그런 땅마저도 사람들이 저당 잡고 빼앗고 심지어 그 집의 어린 아들, 딸들을 잡아다가 노예로 팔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계속 지속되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원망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동요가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민심이 안 좋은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서 막 사람들이 불만이 많아집니다. 5절에 볼게요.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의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그들의 자녀와 같거늘 이제 우리 자녀를 종으로 파는도다. 우리 딸 중에 벌써 종된 자가 있고 우리의 밭과 포도원이 이미 남의 것이 되었으나 우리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도다 하더라. 빈부격차가 커지고 사회 정의가 지켜지지 않고 신체 포기각서를 써서 노예로 팔리자 사람들은 충혈이 되기 시작합니다. 눈가에 살기가 생기고 살기 위해서 사람들은 더 잔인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서로를 믿지 못하고 다투기 시작해요. 자, 이렇게 되니 느헤미야가 지금 개혁하려고 하는 나라의 개혁, 성벽을 다시 재건하고 다시 건축하는 일, 이렇게 고생하며 이렇게 하는 일들이 아무런 의미 없고 부질없는 것으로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사회가 무너지고 세상이 엉망진창이 되는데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짓고 우리가 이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재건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이렇게 사람들이 처음에는 막 용기를 내어서 느헤미야를 따라서 다시 희망이 있다라고 막 그렇게 단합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 둘씩 이런 민심의 동요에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저는 이 성경을 읽으면서 수천 년 전의 법이 오늘 이 민주주의의 법보다 훨씬 낫다는 생각을 여러 번 해요. 지금 우리 사회는 합법적인 고리대금업이 얼마나 성행하는지 몰라요. 심지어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말로만 듣는 것이 진짜로 있다는데 신체 포기각서를 쓰게 한답니다. 수천 년 전에도 하나님이 이미 그런 것들을 못하게 율법으로 법으로 금했는데 수천 년 전에 이스라엘보다 지금의 이 현대사회가 하나도 나은 게 없어요. 죄악은 두 가지 죄악이 있습니다. 개인적 죄악과 사회적 죄악이라는 게 있어요. 내가 개인이 짓는 욕심으로 인해서 비리를 저지르는 것은 개인적인 죄라고 하면 이 세상 사회 구조, 경제적 구조와 또는 이런 어떤 세상에 돌아가는 윤리 이런 것들을 통해서 착취와 고리대금업 같은 죄들을 내버려 두는 것, 이것을 사회적 죄악이라고 해요. 우리가 개인적으로 죄 안 짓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세상에 나가서 이 사회적 죄악을 짓지 않는 게 참 중요한 거예요.
지금 느헤미야가 만난 어려움이 뭐예요? 지금 외부 사람들, 저 바깥에 다른 나라 사람들이 우리를 공격하는 거, 그건 두 번째. 이스라엘 안에서, 자기들 안에서 이제는 파벌이 생기고 그 안에서 서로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생기고 서로 거기서 믿지 못하는 내부의 적들이 생긴 거, 이게 제일 큰 문제예요. 여러분, 제일 불행한 사람은 가정에서 문제가 생겨요. 부부끼리 문제가 생겨요. 자기 가족들 구성원끼리 서로 믿지 못하고 서로 원망하고, 이게 제일 불행한 거예요. 2014년 한 해 동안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 되시길 바랍니다. 임마누엘의 가정이 되시기 바랍니다. 정말 서로서로 사랑하고 믿어주는 가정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내부의 가족이 믿지 못하는 것, 마찬가지 교회 공동체, 부흥하는 교회는요 서로를 신뢰합니다. 그런데 교회가 부흥하지 않는 교회는 교인도 얼마 안 되는데 파가 생겨요. 여러분, 금년 한 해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의 일터가, 우리의 공동체가 나가서 우리 사회가 하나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느헤미야가 바로 이 하나 되지 않은 내부의 적들의 문제로 위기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때 이 느헤미야가 이 내부의 적들의 문제를 어떻게 돌파해내는가? 따라합시다. 나를 따르라. 자, 느헤미야가 그렇게 문제가 있는 사람들을 다 불러서 가르치는 거예요. 8절에 보니까 이방인의 손에 팔린 우리 형제 유대 사람들을 우리의 힘을 다하여 도로 찾았거늘 너희는 너희 형제를 팔고자 하느냐? 더구나 우리의 손에 팔리게 하려느냐? 이스라엘 사람들이 짓는 죄를 다 이야기하는, 이건 죄다. 동족들의 피를 빨아먹고 가난한 사람들을 억압하는 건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죄다. 그리고 가르치는 거예요. 설득하는 거예요. 훈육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느헤미야 얘기를 듣고 반발하지 않고 저항하지 않고 수긍하고 그 느헤미야가 가르치는 대로 사람들이 잘못했습니다. 그리고 인정하고 따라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요, 자기가 지금 막 욕심껏 뭘 하고 있는데 누군가 옆에서 그렇게 하는 거 잘못된 거야 이렇게 말하면 특히 자기 이익에 관련된 일에 있어서는 수긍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이게 지금 내가 막 이익이 되는 거고 내 생존을 위한 건데 그거 잘못된 겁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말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12절에 보니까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당신의 말씀대로 행하여 돌려보내고 그들에게서 아무것도 요구하지 아니하리이다. 순순히 느헤미야의 말을 인정하고 수긍하고 따르더라는 거예요. 어떻게 된 것일까요? 어떻게 그렇게 죄를 짓고 동족들의 피를 빨아먹던 그 나쁜 고리대금업자 같은 사람들이 느헤미야 말 한마디에 그렇게 순순히 어린 양처럼 인정하고 수긍할 수 있게 되었을까? 그 이유는 하나예요. 느헤미야가 삶의 본을 보였기 때문에.
여러분, 느헤미야는 지금 총독입니다. 예루살렘의 총독이에요. 페르시아의 왕의 명령을 받고 거기를 다스릴 수 있는 행정적인 왕입니다. 그에겐 권력이 있습니다. 얼마든지 편안하게 살 수 있고 자기는 부유하고 배부르게 살 수 있는 사람이에요. 백성들은 당장 배고파도 자기는 총독이니까 넓은 집에서 좋은 환경에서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는 사람이 느헤미야였어요. 그러나 느헤미야는 백성들이 어려운데 내가 그렇게 살 수 없다. 그래서 깨끗하게 살았어요. 14절을 볼까요? 12년 동안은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 12년 동안 월급 받지 않고 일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우리나라 뭐 경상도, 강원도 요 정도 크기의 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실제 지금 영토는. 그런데 그렇게 조그만 땅을 가진 이스라엘이 그 주변에 소위 아랍 연합국이라고 하죠. 무슬림 연합군들하고 매번 전쟁을 해요. 이스라엘이 가운데 있고 그 주변에 여러 중동의 그 국가들이 다 무슬림 국가 아닙니까? 그 사람들이 그 조그만 이스라엘을 미워해가지고 자기들끼리 연합해가지고 이스라엘과 막 전쟁을 계속 벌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 조그만 땅덩어리로 주변이 다 적들인데도 그들과 전쟁에서 지지 않고 항상 이겨요. 여러분, 작아도 하나님이 함께하면 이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편이면 이기는 거예요. 이 역사 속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요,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시고 하나님이 나를 지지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것이 아무리 거대한 것과 싸워도 이기게 만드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십니다. 여러분, 그 믿음대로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전쟁이 이기는 거예요. 그런데 전략가들이 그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말고 예수 믿지 않는 신앙이 없는 분들이 저희 조그만 이스라엘이 어떻게 거대한 저 무슬림 연합국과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 우리는 신앙적으로 접근하지만 그렇게 세상적인 전략가들이 볼 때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하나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 장교 리더십이에요. 보통 다른 나라의 군인들, 장교들은 전쟁을 할 때 제일 많이 외치는 그 용어가 돌격하라, 앞으로 전진하라, 이렇게 명령합니다. 그리고 자기들은 대개 그 명령하는 장교들 뒤에 서서 앞으로 전진, 돌격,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장교들은 아니라는 거예요. 나를 따라라 그런다는 거예요. 제일 먼저 앞장서서 나를 따라라, 나를 따라와라. 그 총알이 빗발치는 그 전쟁에서 앞으로 가라라고 뒤에서 명령하는 장교들이 아니라 자기가 앞서가면서 나를 따라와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리더십이, 그 조그만 이스라엘이 거대한 유럽 그 주변의 아랍 연합군을 이길 수 있었다는 거예요. 수만 번의 교훈보다 한 번의 행동이 가장 좋은 해결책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이 한 사람의 모범이 되는 것이 승리의 깃발을 나부낄 수 있는 계기가 될 줄 믿습니다. 사회 리더가 갖춰야 하는 것은 정치력이나 자본이 아닙니다. 본이 되는 겁니다. 부모가 갖춰야 하는 것은 자녀들에게 보여줄 삶의 본입니다. 말로 가르치는 게 아니라 삶으로 가르쳐주는 거예요. 부모가 공부하면 자녀들도 공부해요. 부모가 웃으면 자녀들도 웃어요. 부모가 행복하면 자녀들도 행복합니다. 부모가 기도하면 자녀들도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독교인들이 갖춰야 하는 것도 삶의 본입니다. 따라합시다. 전도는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삶으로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행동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이야기하는 거죠. 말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느헤미야가 지금 내부의 적들을, 내부의 이 분열을, 그것을 극복하는 과정 속에서 가장 중요하게 했던 리더십이 바로 본이 되는 리더십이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하죠. 고린도전서 4장 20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말이 아닌 능력이 여러분에게 있게 되길 축원합니다. 말이 아닌 삶의 본이 되는 축복이 우리 부모님들에게 나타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외부의 적을 이기는 방법, 내부의 적을 이기는 방법, 이것이 느헤미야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삶의 지혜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말씀 앞에 여러분 오늘도 다짐하고 거룩한 부모 또는 거룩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